박박사 청봉입니다. 전국에서 댄스를 사랑하시는 남녀 시민 여러분, 내가 재밌으라고 앞전에 타이틀을 슬로풍, 디스코풍 이렇게 하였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재밌게 어떻게 하면 좀 재밌을까 하고 하였어요. 근데 별로 그냥 하고 싶지도 않네요. 자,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동영상으로 저기 메시지를 전합니다. 전국에 계시는 콜라텍 캬바레 업주들, 제 방송을 혹시 보시는 분들, 또 전달하시는 분들, 잘 아시는 분들한테, 업주분들한테 전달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봉 박박사 그 개새끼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 얘기 잠깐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가 우리 집합명령이 내렸을 적에 청봉이한테 뭐를 부탁했을까? 박사님, 그 언제쯤 가게 문을 연대요? 나한테 빗발치게 전화들을 하셨어요. 저는 시청에 가서 언제 집합명령 해제를 시켜주냐고요. 캬바레, 콜라텍 이러고 다닌 사람이에요. 일 등 공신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시청에 위생과에 가서 항상 그랬다 이런 얘기예요. 전화가 끄떡하면 와가지고 아 형님 언제 되는 거죠? 알아봐요. 노다지 그랬다. 그랬더니 이제 대타로 지금 대성 콜라텍 회장 하시는 분이 바톤을 이어받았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콜라텍 회장을 했습니다. 지금은 콜라텍 회장 필요 없어요. 왜? 집합명령이 끝났는데 무슨 콜라텍 회장이 필요합니까? 필요 없어요. 자, 이건 그거 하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 잠깐 짧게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국의 콜라텍 캬바레 업주 양반들 똑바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청봉이가 아니라 앞으로는 에, 세금 포탈, 세금 포탈, 세금 신고 하는 데다가 세무조사를 받으라고 접수할 거고, 그러면 이렇게 대가리 숫자를 찍어서 보는 게 있습니다. 이 나이 먹었으면 어떤 지인은 없겠습니까? 관청에 아는 사람이 없겠습니까? 또 하다가 잠깐 이상한 돌아갈게요. 미국에서는, 선진국 미국에서는 신고, 신고 정신이 투철해요. 신고. 길거리에다가 담배꽁초만 버려도 바로 신고합니다. 신고의 나라 신고. 우리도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그분이 이제 하면서 신고 정신이 투철할 거예요. 신고. 세금 포털을 콜라텍에서 하니 세무조사를 좀 해주십시오 라고 전화를 누가 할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 소방서 일일구에 전화해서 저 소방시설을 점검 좀 해주세요. 소방시설 신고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소방시설은 무척 비싸요. 천장에 스프링클러가 없습니다. 음식을 먹는데 스프링클러가 없습니다. 스프링클러 천장을 뜯어서 스프링클러 설치를 몇천만 원 주고 해야 합니다. 신고를 합니다. 자, 위생검열을 해주세요 라고 신고를 합니다. 자, 이 몇몇 가지 많습니다. 음식 가지고 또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자, 첫째는 뭐야? 신고를 해서 세무서죠? 예, 안녕하세요. 저기 무슨 무슨 콜라텍에 그 사람들이 많은데 세무조사 좀 해주세요. 세금 잘 냅니까? 세무조사 좀 그 기계 갖고 와서 해주십시오. 잘 말 안 듣겠죠? 그러면 세무청장한테 가서 얘기해야죠. 청봉인 합니다. 자, 그렇죠? 그 다음에 일일구에 전화해서 따릉! 예! 저기요, 어리어리 콜라텍들을 저기 스프링클러, 스프링클러가 안 돼 있습니다. 소방시설이 안 돼 있는데 당신들 뭐 하는 거야? 하고 얘기한다 이거예요. 그럼 천장에 스프링클러 하나 하려면 몇 천만 원씩, 최하 천만 원씩 들어가요. 화재가 일어나고 연기가 올라가면 스프링클러에 담으면 물이 떨어져야 돼. 그 시설을 하려면 천만 원, 최하 천만 원부터 시작을 해. 자, 그 시설을 해야 되고, 위생시설을 어리? 위생과에 전해서 위생검열을 좀 해주세요. 이렇게 신고를 하면 어떻게 될까? 앞으로 춤추는 사람들한테 이상한 얘기를 자꾸 하고 그러면 이렇게 신고를 할 것이다 라고 전국에 계시는 업주 여러분, 똑바로 제 말을 새겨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야, 이 족같은 새끼야, 씹새끼야 하고 욕해도 괜찮습니다. 저는 정의의 사나이, 신고의 사나이야. 신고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
일일구에다가 스프링클러 시설이 안 돼 있습니다 라고 신고를 합니다. 전국에 계시는 콜라텍 캬바레. 그리고 또 뭐? 세무조사를 해주세요. 얼마 세금을 냅니까? 머리당 찍히는 기계를 갖고 와서 세무검열을 합니다. 또 위생검열, 제대로 설거지를 해가지고 음식을 내주나 하고 위생검열을 합니다. 여러분, 이 신고를 받지 않으려면 잘 하세요. 깔끔하게. 깔끔하게 하세요. 그리고 사람들을 편견을 두지 마세요. 이게 제가 하는 속보예요. 그리고 저는 콜라텍 몇몇 업주들 나한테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얼마나 코로나 때 신경 써서 자네들 편들어서 내가 시청, 서울시청 들어가서 해줬나? 가만히 생각해봐. 얼마나 많이 했어. 고맙지? 그리고 여러분, 예언도 해줬어. 무슨 예언? 마스크를 쓰고 댄스를 할 것이다 하고 예언한 사람이야. 또 오월 달에는 마스크를 벗을 거다 하고 예언을 한 사람이야. 근데 노상에서 아무도 없고 노상에서는 걸어갈 적에 마스크를 안 해도 돼. 틀렸냐고. 얼마나 고마운 청봉 박박사냐고. 얼마나 고맙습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셨어요? 그리고 남을 등쳐먹는 사람, 같은 사람끼리 같은 사람을 등쳐먹는 사람은 언젠가 그 죄를 받습니다. 본인은 얘기 안 하니까 모르죠? 죄를 받아요. 고발장에 항상 여기 써 있어요. 네, 그렇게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저께 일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댄스? 어떤 댄스가 나와서 어떤 댄스를 추던 무슨 상관이 있어요? 상관없는 거예요, 업주는. 업주는 어떤 댄스를 추던 상관이 없어요. 한쪽에 뇌물 먹었어요? 한쪽에 뇌물 먹었냐고요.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돼요. 한번 뭐라 그러냐면 이러더라고. 저기 박사님, 아, 그 삼박자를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삼박자. 삼박자를 어디서 그랬대? 통합리듬짝에 삼박자를 가라고 그랬대. 삼박자를. 삼박자를 통합 리듬짝에서 그거 뉴욕에서 하지 못하게 했대. 그러고 나한테 물어봐. 그래서 내가 그랬어. 아니, 뭐 하는 거야. 그 삼박자에서 카페에서 음식 팔아주는 게 얼만데 그 사람들을 갖다가 오지 말라고 그래. 아, 그건 말도 안 돼. 어떤 사람 오라고 그러고 어떤 사람 오라고 그래? 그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러고 했더니 그렇죠. 그래서 삼박자가 뉴욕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인가 철수할 수도 있어요. 삼박자. 다른 데 가서 할 수가 있어요. 그 화려한 삼박자는 철수 안 해요. 죽을 때까지. 끝까지 하는 거예요.
어느 콜라텍으로 옮길 수도 있어요. 옮길 수. 그리고 말 안 들면 어느 콜라텍이든지 이쪽에 뭐 세련된 테크닉발 한 사, 삼사십 명 돼요. 이 사람들이 어디 가서 아니 일일구 일일이에서 신고하면 있잖아요. 그 거기 뭐야 어디 관청에서 천봉이가 신고했다 안 가르쳐줘요. 신고한 사람 안 가르쳐, 안 가르쳐줍니다. 누가 신고했는지 보세요. 신고해요. 그러면 못해 영업. 자, 모임도 그래. 모임도 우리 마누라가 바람 나가지고 저기 콜라텍에 지금 행사하는데 거기서 있잖아요. 댄스하고 노는데 좀 같이 잡아주세요. 그러고 신고하면 경찰 나가지. 경찰 나가면 경찰 오면 기분 안 좋은 거예요. 경찰 오면 기분 좋겠습니까? 안 좋죠. 이렇게 신고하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자, 콜라텍 캬바레 청봉 박박사 말을 똑바로 들어라. 전국에 계시는 콜라텍 캬바레 사람들이 청봉이 모르는 사람이 없다 이거예요. 청봉 박박사를 모르는 사람은 댄스하는 사람이 아니다 이거야. 이십육만이 된다는 댄스 인구가 날 모르는 사람이 없다 이런 얘기. 하다못해 아이들도 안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지구촌 사나이다 이거야. 미국, 호주, 일본 이런 데 내 팬들이 많다 이런 얘기야. 근데 자, 콜라텍들은 세무조사 안 받으려면, 또 소방점검 안 받으려면, 위생검열 안 받으려면 똑바로 처세들을 하고 사세요. 똑바로 하고 사세요. 손님은 왕, 누가 와서 놀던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 업주는 다시 반성을 해야 된다는 거. 그 옛날에 내가 뭐 했나? 내가 그 옛날에 돈 한 푼 없이 뭐 했던가? 남의 집에서 지배인하고 남의 술집에서 일했던가? 내가 그 옛날에 뭘 했던가? 그 옛날에 돈 한 푼 없이 거지 생활했던가? 하는 거를 기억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제비? 제비는 잘생겨야 제비야. 돈만 받으면 다 제비고 돈만 달라면 제비야. 그렇지만 다 돈 없으면 돈 달라고 그러고 얻어 쓰는 거지. 다 제비야. 잘생겨야 기생오래비고 잘생겨야 제비다 이거야. 아무나 제비가 아니다 이거야. 제비하고 다 놀고 싶다 이거야 여자들은. 나는 솔직히 해서 꽃뱀, 꽃뱀하고 놀고 싶어. 청봉 박사는 꽃뱀하고 놀고 싶어. 꽃뱀이 좋지. 예쁘고 째가 나고 좋다 이거야. 난 꽃뱀하고 놀고 싶어. 내 돈을 줘서라도 꽃뱀하고 놀고 싶다 이거야. 꽃뱀하고 놀고 싶다 이거야.
자, 나는 신고정신이 투철한 사람이다. 신고정신이 투철해요. 머리 스타일이 괜찮은가? 아유, 머리 스타일 괜찮아요? 좀 봐주세요. <laughs> 잘생겼어요? <laughs> 좀 봐주세요. 어때요? 예. 따르릉! 어! 세무서죠? 여기, 이, 이, 여기 세금 제대로 냅니까? 아, 인원 좀 와서 점검 좀 해주세요. 따르릉! 소방서죠? 일일구제요? 아, 여기 소프름 쿨러가 안 돼 있어요. 불안해서 밥을 못 먹겠어요. 따르릉! 아, 위생과죠? 아유, 여기는 깨끗하지가 않아요. 어떻게 이러면 이런데 밥을 먹어요? 아, 따르릉! 일일이죠? 우리 마누라 춤바람 나서 행사에 왔어요. 지금 단속 좀 해주세요. 아이 엄마가 아이들을 다 팽개치고 나갔단 말이에요. 춤바람 나서. 이렇게 한다 이거예요. 건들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시범으로 한번 해볼까? 다른데? 시범으로? 어? 시범으로 한번 내가 해볼까? 어? 누가 했는지 안 가르쳐줘. 미국에는 어때? 미국이라는 나라는 신고정신이 투철해. 선진국일수록 신고정신이 투철하다 이거야. 신고정신. 지하철 타면 시끄럽다고 막 싸우려고 그래. 지하철 타봤어요? 지하철 타면 아씨 시끄러워. 시비하고 싸우고 난리야. 신고해 그러고 열차 기사한테. 그래요. 근데 자꾸 건들지 마세요. 신고하면 좋을 게 없어요. 신고하면은. 그리고 신고를 많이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발전하는 거예요. 신고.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가 천봉 박 박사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하지 마세요. 전국에 계시는 콜라텍 업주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콜라텍 업주가 떼져서 천봉이 죽인다고 오세요. 나 때려. 그럼 바로 가서 신고하는 거야. 누워서 왜? 돈 좀 벌어야지. 씨발 없는데 없는데 벌어야지. 그리고 돈 필요하면 나한테 얘기해. 나도 많아. 돈 필요하면 와. 검단에 땅이 있잖아. 검단에 땅. 검단 땅이 있다 이거야. 여러분 그렇다는 거 알고, 나는 꽃뱀이 좋아. 꽃뱀. 제비가 좋다. 이런 얘기야. 알았어요? 여러분 요렇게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캬바레 콜라텍 업주들. 각성을 해주세요.